안녕하세요, 술나영입니다. 제가 저번 주에 감기 몸살이 심해서 한 주 인사를 못 드렸는데요. 한 주 쉬고 이제 2주 만에 인사를 드리는데, 몸은 감기는 많이 나았거든요. 거의 이제 병원 다니면서 주사 맞고 해서 거의 나았고, 지금 이제 코만 조금 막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laughs> 여러분들과 함께 술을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메뉴를 소개해 드리면요. 오랜만에 광어회 등장했습니다. 광어회 하고, 그리고 집에 불고기가 있길래 불고기 얹어 봤고요. 그리고 햇반 하나 돌렸고, 그 다음에 찍어 먹는 소스는 초장, 막장, 그리고 와사비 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그리고 술은 오늘도 좋은데이 먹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먹기 전에 먼저 먹고 시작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요거예요. 보이시나요? 파워 엘릭서 숙취해소제라고 저한테 이렇게 감사하게도 광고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와, <laughs> 오랜만에 광고인데요. 이게 숙취해소제인데 잘 먹는, 제대로 효과 보는 법 요 안에 써져 있거든요. 음주 30분 전에 먹는다, 또는 음주 후에 먹는다, 또는 아침에 먹는다 돼 있는데, 제가 음주 전에 한번 이렇게 생겼거든요. 액상이에요. 한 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거 하나 받아서 술 먹기 전에 먹어봤거든요. 근데 효과를 제대로 봤습니다. 제가 하이볼을 너무 좋아하는데 하이볼을 먹으면 제가 머리가 터질 것 같이 아프고 속이 너무 안 좋거든요. 근데도 하이볼의 유혹을 제가 떨쳐내지 못하고 또 먹었는데, 요거 덕분에 제가 그날 숙취가 100% 없지는 않았는데 거의 80% 이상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 파워 엘릭서 숙취해소제입니다. 자, 그럼 하나 먹고 시작을 해볼게요.
맛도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먹었고, 이거는 잘 보이는데 세워줄까요? 이렇게 세워두고 숙취 해소제까지 챙겨 먹었으니까 제가 마음 놓고 편안하게 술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인 회를 먹어볼게요. 광어회고요. 지느러미가 제일 맛있잖아요. 근데 잠깐만요. 이거 와사비를 간장에 타겠습니다. 듬뿍 넣어줄게요. 아, 너무 기대된다. 그래서 지느러미를 끝에 깊은 맛이 납니다. <laughs> 이 집 회가 굉장히 맛있어요. 두툼하고. 맛있어요. 요거 막장인데 고추 넣고 마늘 넣고 이렇게 깨 넣고 만드셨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대박입니다. 막장에 한번 찍어서. 바로 이 맛이에요. 오늘 안주 아주 훌륭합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사실은 여기서 이 횟집에서 며칠 전에 전어회를 시켜 먹었거든요. 9월이니까 벌써 이제 가을 전어가 맛있겠지 하고 시켜 먹었는데 또 세꼬시에 도전을 했는데 세꼬시가 생각보다 뼈가 너무 세고 아직은 가을 전어철이 아니래요. 그래서 이 광어가 너무너무 생각이 나서 오늘은 광어를 시키게 됐습니다. 아직은 전어보다는 광어인 것 같아요, 진짜. 그런데 또 조금 한 10월 정도 되면 전어가 살이 통통하게 오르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laughs> 너무 맛있어요.
자, 그럼 술 한 잔 가야 되겠죠? 오늘도 역시 좋은데이. 그런데 좋은데이 잔은 없고요. 대선잔 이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 고래. 또 제가 울산 사람이고 울산 하면 고래 아닙니까? 근데 또 대선에 이렇게 고래가 그려서. 헛소리 그만하고 <laughs> 한 잔 마셔볼게요. 자, 첫 잔 갈게요. 짠. 좋은데 역시 순한 게 맛있습니다. 지느러미가 되게 많아요. 이번엔 초장. 아, 역시 회는 두꺼워야 됩니다, 여러분. 진짜 회는 두꺼워야 맛있어요. 너무 맛있는데요. 그리고 이 막장인가 쌈장인가가 너무 맛있어요. 두 번째 잔 가볼게요. 오! <laughs> 막 왈칵 쏟아졌어요. 왈칵. 짠. 이번엔 강렬했다. 강하게 치고 넘어가네요. 그래도 깔끔한 간장 와사비에 찍어서. 자, 그럼 세 번째 잔. 짠. <laughs> 초장에는 손이 잘 안 가네요. 아무래도 조금 맵기도 하고. 근데 초장도 맛있어요. <laughs> 다 맛있어. 그리고 이 고기 어쩔 뻔했어요, 없었으면. 너무 맛있다. 고기도 먹고 회도 먹고. 지느러미 먹어볼까요? 되게 고소하네요. 이게 무슨 맛이고. <clears throat> 여러분, 제가 요새 새로운 취미가 생겼거든요. 뭐냐면 비즈 공예인데 액세서리 만드는 건데 구슬 같은 거를 구슬을 꿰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작은 구슬을 깨서 만드는 것도 있고 약간 큰 구슬을 깨서 만드는 것도 있는데 제가 거기에 취미가 생긴 거예요, 요즘. 근데 그거를 하면서 느낀 게, 아, 내가 이때까지 살면서 취미가 없었구나. 그냥 책 보는 게 취미고 TV 보는 게 취미고 뭐 그런 게 취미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취미가 생기니까는 그때가 취미가 아니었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막 새벽까지 막 깨서 만들고 막 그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고 제가 당근에 내다 팔았는데 또 그 파는 걸 보시고 주문을 해주셔서 맞춤 제작을 제가 해드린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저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먹고 살려고 이것저것 다 하고 노력을 하는 스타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뭔가 이것저것 다 하는데 또 하나의 취미이면서 저의 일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 또 여러분들이 또 혹시 저한테 이런 거 이런 거 만들어 주세요 하면 저는 만들어 드릴 생각도 있거든요.
그래서 구독자분들한테 뭐 돈 받고 장사를 한다 이 생각은 별로 없고요. 꼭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그렇게 해드리긴 하겠지만, 저는 이제 유튜브가 이제 거의 1년이 다 돼가거든요. 그래서 1년 기념 삼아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laughs> 여러분. 구독자 이벤트를 꼭 하고 싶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이 취미를 가지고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제가 그 비즈로 반지도 만들고 팔찌도 만들고 폰줄도 만들고 키링도 만들고 그리고 또 뭐 만들지? 목걸이도 만들고 이렇게 하는데, 반지, 팔찌, 목걸이, 열쇠고리, 휴대폰 고리 중에서 이제 선택을 해주시면 제가 만들어 드릴 건데, 다는 못 해드리고 제가 세 분을 추첨을 해서 세 분을 뽑아서 그 세 분께 그분이 원하는 걸 고르라고 선택을 해주시면은 제가 만들어서 제가 택배비까지 부담을 해서 <laughs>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참여하시는지 가르쳐 드리면, 댓글에 저희 영상을 보고 이 댓글에, 이 영상의 댓글에 저도 이벤트 참여하고 싶어요 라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겠습니다 라는 문구를 써서 넣어주시면은 제가 그걸 쓴 분들을 한 분 한 분 이름을 적겠습니다. 이름을 적어서 제가 이렇게 던져서 뽑아서 세 분을 <laughs> 뽑아서 수기로 <laughs> 아날로그 방식으로 해서 세 분을 뽑아서 제가 그 세 분께 이제 공지 글을 띄울 거예요. 마음에 뭐가 필요하신지, 목걸이이신지 팔찌이신지 반지이신지 고르라고 이제 제가 하면은 이제 메시지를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은, 메일이나 DM을 보내주세요. 그러면 <laughs> 제가 그 원하는 거를 그때서부터 이제 제작을 하는 거예요. 제가 만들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제 채널이 여자분들 구독자가 한 6대4 정도로 60% 정도로 많거든요, 여자분들께서. 그래서 여자분들께서 많이 참여하고 좋아하실 것 같은데, 또 40%나 되시는 남자 그 구독자님들께서는 별로 액세서리 관심이 없을 것 같기도 해서 고민인데, 최대한 남자용으로도 한번 <laughs> 만들어 볼 테니까 참여 필요하신 분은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너무 설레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구독자분들께 제가 좋아하는 비즈 공예를 만들어 드린다. 이거 너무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10월 10일 되면은 이 채널을 만든 지 오픈해서 이제 첫 영상을 올린 게 작년 10월 10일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의 이제 지금 오늘이 촬영하는 날짜로 9월 13일인데 한 달도 안 남은 거죠, 1주년이. 그래서 일단 세 분께 드려보고 제가 1주년 기념으로 좀 더 몇 분 더 뽑아서 드릴 수 있으면은 드릴 수 있도록 한번 이벤트를 더 하는 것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신나요. 한 잔 더? 짠! 고기는 품절이고 회 먹어볼게요. 요즘 회 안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다고 들었는데 저는 그냥 먹고 싶은 거 먹으려고요. 회를 먹어봤자 그렇게 자주는 안 먹으니까. 근데 또 회는 너무 좋아하니까 그냥 한 번씩 먹을 생각이에요, 저는. 근데 혹시 액세서리 디자인이 궁금하시면은 제 인스타에 들어오면 제가 만들어 놓은 디자인 몇 개 올려놨거든요. 제 인스타 어떻게 들어오시는지 모르시면은 이 영상 더보기란 있잖아요. 더보기. <laughs> 더보기 딱 누르시면 제 인스타 링크가 떠 있거든요. 그거 누르시면 인스타 들어오실 수 있으세요. 들어오셔가지고 <laughs> 제 인스타 구경도 하시고 또 인친 팔로우도 해주시고 제가 마팔 해드릴게요. 팔로우도 해주시고 그리고 액세서리 디자인도 보고 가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 어렸을 때는 회를 많이 먹기는 했는데 회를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그 이유가 계속 어린데 그러니까 어린애한테 이렇게 뼈 없는 거를 줬으면 잘 먹었을 텐데 계속 새꼬시를 주셔가지고 울산에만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때 안하고 회가 되게 유행이었나 봐요. 안하고 회를 주로 자주 먹었죠. 전어도 자주 먹었었고. 근데 다 뼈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린애가 먹기에는 그게 너무 부담스러웠고 무슨 맛인지도 모르겠고 뼈밖에 안 씹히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뼈를 뜬 회를 먹기 시작하면서 신세계가 <laughs> 열렸다는 거. 특히 제가 술을 좀 마시기 시작하면서 더 신세계는 열렸습니다. 술안주로. 짠. 이제 막장 가볼까요? 오, 너무 많이 따랐어요. 막잔이니까. 짠. 안주 하나. 맛있습니다. 끝나기 전에 한 번 더 광고. 숙취해소제 파워 엘릭서입니다. 광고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건데요. 오늘 너무너무 잘 먹었고, 뭐 언제는 잘 못 먹었냐마는 <laughs> 매번 잘 먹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또 유난히 또 회가 쫀득쫀득하니 맛있어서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 또 여러분들이 댓글로 <laughs> 구독자 이벤트를 신청해 주실 생각을 하니까 너무 벌써 기분 좋아요. 그리고 숙취해소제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